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삼성전자 주가 반등이 사실상 쉽지 않은 모양새다. 이런 게 지금 언론에 팽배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달봉이 아빠, 물론 삼성전자가 뭐 주가가 떨어져서 온갖 욕은 욕대로 다 얻어먹고, 막 솔직히 말해서 제가 뭐 총대를 매겠습니다. 욕 좀 하면 어떻습니까? 일단 욕을 들어먹은 만큼 주가가 오른다면이야 무슨 얘기를 못하겠습니까? 자, 여러분, 최근 자사주 매입, 인적 쇄신까지 한마디로 승부수를 띄웠지만 증권가에서는 지금 계속해서 눈높이를 낮추고 있는 게 이 증권가 이놈들이 뭔가 세력들하고 결탁이 되어서 지금 주가를 좀 더 낮추고 그놈들이 싼 맛에 왕창 매수를 매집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불길하게 듭니다. 자, 그렇다면 일시적 반등, 이러한 승부수의 일시적 반등도 지금 약간 약발이 다 됐다는 얘기도 나오는데, 일단 위기론이 불거진 삼성전자, 물론 11월 27일 정기 사장단 인사도 하면서 쇄신에 나섰지만 좀 이것도 약간 좀 떨쩍쩍지근하기 시작했고, 반도체 수장 정영현 부회장이죠. DS 부문장 대표이사로 선임하면서 기존의 그 한종희 부회장입니다. 단독 체제에서 2인 대표 체제로 완전 승부수를 띄워버렸죠. 자, 위기 상황이 그 메모리하고 파운드리 사업부 수장 모두 교체를 하며 대대적인 물갈이 인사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메모리 사업부 전 부회장이 직접 이끄는 가운데서 지금 적자에 빠진 파운드리 사업부를 어떻게 이 사장단으로 승진한 한진만 DS 부분, 이 미주총괄 부사장 수장으로 앉히면서 어떻게 할까? 참 저는 솔직히 사장단 인사도 지금 여러 가지 호불호도 갈리고 좀 약간 걱정 반, 또 어느 정도 기대 반, 뭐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이거는 승부수는 던져놓고 기다려봐야 되겠죠. 자, 그지만 증권가에서 평가가 지금 어느 정도 너무 싸늘해요. 제가 봐도 FN 가이드에서도 얘기가 나오는 게 사장단 인사가 있었던 그 지난 27일이죠. 현대차증권하고 유진투자증권 이런 데서도 삼성전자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했는데 이 망할 놈들이 좀 올리도 아니 그대 내버려둬도 뭐 할 방법에 이 하향 조정을 했다는 말은 또 투심을 자극을 합니다. 솔직히. 그러니까 우리가 된 대로 삼성전자가 뭔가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일단 HBM에서 드러난 삼성의 경쟁력 약화라고 얘기하지만 지금 하반기 12월달 내년 뭔가 분명히 보여줄 거는 같아요. 보여줄 거는 같은데 계속해서 지금 보여주기 일보 직전까지도 가격을 다운시키기 위해서 온갖 지랄을 다 <laughs> 죄송합니다.
흥분하다 보니까 이렇게 온갖 연변을 다 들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자, 그래도 우리가 묵혀두었던 우리 투자 자금 그래도 잘 지켜낼 수 있을 거라 같고, 자, 일단은 훼손된 이 기술 기업인 삼성전자 이 이미지 자체를 한번 훼손이 되기 시작하면 좀처럼 빨리 원상회복하는 게 솔직히 상당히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완벽한 삼성전자의 모습으로 이 경쟁력 회복을 보여줌으로 해서 이러한 기관이나 이 양놈들, 외국인들이 다시 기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토대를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좀 하나 좀 걸리는 부분이 이 중국 이 뗀 놈들이 8인치 성숙공정까지 저그들이 너무 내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삼성전자로서는 선택과 집중이죠. 선택과 집중을 물론 함으로써 체질 개선에 나선다면 물론 파운드리도 길을 찾아 나갈 수 있고 메모리 역시도 기술력으로 보여준다면 분명히 투자자들은 뒤로 물러서 한 발 물러서 있는 투자자들이 다시 본인의 모습으로 다시 한번 제자리로 기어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힘내시고 월요일 또 뭐 합니까 여러분? 이 주식이라는 건 아무도 모릅니다. 다시 한번 개선이 되고 투심에 긍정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정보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저가 매수 공세를 나서면서 다시 한번 원상회복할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일요일날 멋진 꿈 꾸시고 월요일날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